자, <clears throat> 이제 드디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입니다. 자, 정비법. 정비법은 정비사업의 시행 절차를 규정한 법이에요. 자, 정비라는 게 우리 개발은 없는 거 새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도시 만들고 막 그러죠. 정비는 뭐예요? 정비는? 예, 정비는 있는 거 뜯어 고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도심 지역에서 건물이 들어섰는데 시간이 흘러 흘러 노후 불량하면 드러내고 다시 건물 짓는 것. 여기에는 뭐 재개발도 있고 재건축도 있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도 있고 그래요. 그런 정비사업의 시행 절차를 규정한 법이에요. 세 개의 사업의 시행 절차를 규정한 법이 정비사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 개 사업, 주거환경 개선 사업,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 이 세 개의 사업이 하나의 정비사업으로 묶여가지고 절차가 규정되다 보니까 내용이 복잡하겠어요? 복잡하지 않겠어요? 복잡하겠죠. 세 개의 사업이 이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내용도 좀 복잡하고, 그리고 또 개발법보다는 양도 많아요. 많고 똑같이 개발법, 정비법 6문제 출제되는데 정비법도 정비법 훨씬 어렵습니다. 실제 시험장에서 어렵게 출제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비법은 6개 중에서 한 2개만 맞겠다 생각하시고 그냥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지금은 우리가 지금 종합과정의 통합이론이니까 이번에는 좀 자세히 하게 하는데 다음에 과정에서는 그냥 정비법은 그냥 퉁퉁퉁 하고 넘어가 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정비법은 오늘 나와드린 스피드 체크 있죠. 이것만 좀 열심히 보세요. 나중에 정비법은 시간 없으면 이것만 보시고, 그래서 여기만 잘 보시면 두 문제 이상은 충분히 맞을 수 있으니까 이것만 주의해서 보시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정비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담 없이 들어주세요. 이해 안 되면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주세요. <laughs> 자, 아셨죠? <clears throat> 자, 354페이지 정비법의 용어입니다. 자, 용어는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용어는 맞춰주셔야지. 이건 어려운 거 아니니까. 두 문제 맞춰야 할 때 한 문제로만 맞추겠네, 지금. 자, 정비사업의 종류입니다. 자, 거기에 교재 용어. 예, 이 법에 사용하는 용어 뜻은 다음과 같다. 그래서 정비구역. 우리 개발사업 할 때 흐름은 개발법하고 비슷해요. 개발사업 할 때도 구역 지정하고 사업하잖아요. 도시개발구역. 예, 정비법도 정비구역을 지정해. 이 정비구역이라는 게 재개발구역, 재건축구역, 주거환경 개선구역. 이걸 정비구역이라고 그래요. 정비구역은 정비사업이 실시될 지역을 말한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 2번. 거기 2번이 중요하겠죠. 정비사업입니다. 정비사업. 이 정비사업의 시행 절차를 규정한 법이 정비법이니까요.
예, 이번에 정한 절차에 따라 도시기능 회복하기 위해서 정비구역에서 정비 기반시설을 정비하거나 주택 등 건축물을 개량하는 개량건설하는 다음의 사업을 말한다. 그래서 정비사업은 크게 세 가지 쪼개면 5개로 나눌 수 있어요. 자, 먼저 주거환경 개선사업. 자, 흔히 말하는 달동네죠. 달동네 개선사업. 그죠? 그럼 우리는 어디를 달동네라 그래요? 달동네란 <clears throat> 이 정비 기반시설이 도로라든지 상하수 이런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해. 그냥 열악이 아니라 극히 열악하다. 예, 너무너무 환경이 안 좋다는 이야기. 도로, 상하수, 주차장 이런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된 지역. 노후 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된 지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사업. 이게 주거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포인트 극히 열악, 극히 열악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 일명 달동네입니다. 달동네. 예, 달동네. 예, 서울 강남에도 달동네가 있다는 거 아세요? 예, 그 이번에 화재 났잖아요. 예, 구룡마을 있죠? 예, 거기가 지금 여기 있는 정비사업을 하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예, 달동네 주거환경 개선 사업 하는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극히 열악하고 노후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된 지역. 근데 여기까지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데, 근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두 개가 있어요. 예전에 요놈을 주거환경 관리 사업이라고 했던 것을 지금은 주거환경 관리 사업이 없어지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묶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파트, 요 파트가 쭉 보면 왠지 재개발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두 번째 거 조심하셔야 돼. 두 번째 뭐 있습니까? 단독주택, 다세대 주택이 밀집된 지역. 그러니까 단독 다세대 주택이 밀집된 지역에 정비 기반시설과 공동이용시설 확충을 통해서 주거환경을 보존, 정비, 개량한 사업. 근데 요 문장만 딱 보면 왠지 재개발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재개발 사업이다 이렇게 물어볼 수 있으니까 예전에 이걸 주거환경 관리 사업이라고 했던 것을 지금 주거환경 관리 사업이 없어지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묶어놨어요. 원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요놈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었는데 지금은 요놈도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두 개가 있다는 걸 기억합니다. 근데 이 두 번째 거 나오면 틀리기 쉬우니까 그거 주의를 하시라는 이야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재개발입니다. 재개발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그러니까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요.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공공주도 사업이에요. 여기는 조합을 설립하고 그러지 못합니다. 성격이 공공주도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개발입니다. 재개발은 이 주택 재개발도 있고요. 공장 재개발도 있고 도심 재개발도 있어요. 재개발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가 나오는 게 주택 재개발 이야기하죠. 주택 재개발은 어디서 하냐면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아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어땠어요?
정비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다. 극한 단어 썼잖아요. 근데 여기는 극히 정도는 아닌데 열악하대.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된 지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한다. 그래서 여기를 주택 재개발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거를 정비 기반시설 열악. 자, 그런데 자, 재개발은 제가 주택 재개발도 있지만 도심 재개발, 공장 재개발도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도심 재개발은 어디서 하겠어요? 도심이요. 상업적이겠죠. 그리고 공장 재개발은 공업적이겠죠. 상업적, 공업적의 도시기능 회복, 상권 활성화 등 도시 환경을 개선하는 사업도 재개발 사업입니다. 재개발은 주택에만 한정되는 게 아니고 상가 공장에도 다 해당돼요. 자, 이게 있는 재개발, 이건 재개발 사업이다. 자, 그렇게 기억합니다. 그런데 재개발은 여러분 사시는 지역에 재개발 사업을 하겠대. 그러면 재개발은 민간 주도 사업이에요? 아니면 공공 주도 사업이에요? 이건 여러분들이 조합 설립에서 하는 민간 주도 사업이에요. 민간 주도 사업이니까 여러 가지 과정이 복잡하고 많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재개발은 민간 주도입니다. 그런데 민간 주도로 하다 보니까 기반시설 확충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시행자가 되는데 문제점도 많고 그러니까 자꾸 이제 공공주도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용어가 나온 게 공공재개발 사업이라는 게 용어가 나온 거예요. 공공재개발. 그러면 공공재개발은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춘 사업을 공공재개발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춰 시행하는 재개발을 공공재개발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공공이라고 했으니까 주체가 누구라는 겁니까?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공이잖아요. 공공. 그러니까 공공이란 말은 시장, 군수 등 주택공사 등이 시행자라는 이야기예요. 예, 시장, 군수 등 주택공사 등이 시행자다. 시장, 군수 등 주택공사 등이 시행자다. 그래서 여기를 공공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들이 이렇게 사업을 하면 이것을 공공재개발이라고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시장, 군수 등 주택공사 등이 시행자고, 그리고 이런 요건을 갖추면 공공재개발이다. 자, 여러분 공공재개발하고 먼저 개념을 얘기할게. 우리 지역에 재개발하고 재건축하고 차이는 뭐예요? 어디 가면 재개발하고 있고 어디 재건축하죠? 재개발은 다시 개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반시설이 아까 열악한 지역이었잖아요. 열악하니까 기반시설 확충도 하고 건물도 새로 짓는 데고, 재건축은 건물만 짓는 거잖아요. 우리 아파트 단지 재건축할 때 기반시설이 양호한데 건물이 너무 낡아서 건물만 드러내고 건물만 새로 짓는 게 재건축이에요. 그러면 재개발이 공공성이 강해요? 재건축이 공공성이 강해요? 재개발 강하죠. 기반시설 열악한 지역이니까 기반시설 확충도 하고 건물도 새로 짓는 것이고, 여기는 기반시설은 양호한데 건물만 드러내고 새로 아파트 새로 짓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선호는 여러분 같으면 재개발을 하기를 원해요? 재건축하기를 원해요? 여러분이 당사자란다면 재개발하게 되면 재개발 지역은 공공시설, 기반시설도 열악하고 그러니까 기반 설치 비용도 여러분이 다 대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민간 주도니까. 그죠? 근데 재건축은 기반시설을 양호한 지역이니까 그냥 건물, 헌 건물 드러내고 새 건물 받는 것이니까 이게 훨씬 선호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 투기적 이득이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재개발보다는 재건축이 투기가 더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잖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그러나 이 재개발도 공공성이 강하지만 여전히 주체는 민간 주체거든요. 민간 조합을 설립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제는 공공재개발이라는 것은 주체가 조합이 아니라 시장군수는 주택공사 등이 주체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재개발 지역과 재건축의 주택이 대상일 때 재개발 지역에서는 의무적으로 뭘 지어야 되냐면 재개발 단지 안에는 임대주택이 그 단지 안에 있다는 걸 아세요? 임대주택 건설이 의무적으로 됩니다. 근데 재건축은 여러분 사시는 아파트 101동, 102동, 103동 시간 흘러서 드러내고 이제 재건축할 거예요. 그때는 임대주택 건설이 있어요, 없어요? 재건축은 단지 안에 임대주택이 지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재개발 지역에서는 임대주택 건설이 된다는 걸 먼저 명심해 놓으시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공공재개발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자, 이 시장군수는 주택공사의 시행제고, 그리고 건설 공급되는 주택의 전체 세대수 또는 전체 연면적 중 토지 등 수요자 대상 분양부를 제외한 나머지 주택의 세대수 또는 연면적 50% 이상을 지분형 주택이라든지 공공임대주택이라든지 공공민간임대주택으로 건설 공급한다. 자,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여기가 주택재개발이라고 생각하시면 이 지역에서 주택재개발 하는데 이 총 건설 세대수가 여기서 500세대예요. 500세대인데 여기에 살고 있는 토지 등 수요자에게 공급하는 게 250세대를 공급하겠대. 자, 여기 토지 수요자 250세대, 500세대 아파트, 500세대 아파트 있는데 250세대는 여기 있는 원래 있는 토지 수요자, 쉽게 말해서 원주민한테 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나머지 자녀분이 얼마가 남았어요? 250세대 남은 거잖아요. 근데 이 남은 250세대 이 세대의 50% 이상을, 남은 이 세대의 50% 이상을 뭘로 공급한다고요? 예, 지분형 주택. 나중에 지분형 주택은 배울 것이고, 예, 여러분 쉽게 이해하는 공공임대주택 있잖아요. 예, 임대주택, 공공임대주택, 뭐, 여기가 뭐 그 임대기간이 뭐 최소한 8년 이상인 공공임대주택 있잖아요. 이런 공공임대주택이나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임대주택 기간이 상당히 길다라는 게 이것들은. 자, 이런 주택으로 건설 공급할 때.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자, 이렇게 포인트 잡아요.
이 공공사업 주체가, 그죠? 예, 그 토지 등 수혜지역에 공급하고 남은 잔여분의 50% 이상을, 공급하고 남은 잔여부분의 이 50% 이상을 뭘로 건설 공급할 때? 공공임대주택 등으로 건설 공급할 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겠다고요? 공공재개발이라고 부르겠다. 50% 이상을 공공임대주택으로 건설 공급할 때, 이놈을 공공임대주택 건설 공급할 때 이걸 공공재개발이다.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포인트만 잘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재건축입니다. 자, 재건축은 주택이 대상이에요. 재개발은 주택도 되고 상가 공장도 다 되지만 재건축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나 재건축은 다 주택이 대상입니다. 자, 그런데 어디서 재건축한다? 우리 재건축 보면 항상 머릿속에는 여러분 아파트 단지 101동, 102동, 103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재건축은 정비 기반시설이 어떤 지역이라고요? 양호하다, 양호하다. 그래서 주택이 대상일 때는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한 지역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 기반시설이 열악한 지역은 재개발 사업, 기반시설이 양호한 지역은 재건축 사업. 그래서 극히 열악이냐, 열악이냐, 양호냐 그걸로 답 찾으시면 돼요. 예, 양호한 지역에 노후불량 공동주택이 밀집된 지역에 주거환경을 개선하는 것. 이게 뭐라고요? 재건축입니다. 그래서 이거 대상이 주택인데 그냥 재건축 사업, 재건축 사업 그래요. 자, 그래서 이게 포인트다. 양호 공동주택 밀집된 지역. 그러면 재건축 여러분 사시는 101동, 102동, 103동 여기가 시간이 흘러 흘러서 굉장히 낡았어요. 그래서 드러내고 건물만 새로 짓는 게 101동, 102동, 103동을 새로 짓는 게 재건축이잖아요. 요거만 건물만 새로 짓는 것이 재건축이잖아요. 그럼 이 재건축 사업도 민간 주도 사업이겠어요? 아니면 공공주도 사업이겠어요? 당연히 재개발, 재건축은 민간 주도 사업이니까 여러분들이 조합 설립해서 우리 주변에 재개발 조합, 재건축 조합 있잖아요. 조합 설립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공공재건축이 나오네. 그러면 공공재건축이란 누가 주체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된다. 공공이 된다는 이야기죠. 아까 공공재개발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춰 시행하는 재건축을 공공재건축이라고 하겠다. 그러면 일단 공공재건축이니까 주체가 누구라는 이야기예요. 시장군수 등 주택공사 등이다. 그러면 재개발과 재건축의 구분은 아까 재개발은 공급하고 전체 세대수에서 이 기존에 있는 통수지역에 공급하고 남은 잔여분의 50% 이상을 뭘로 지을 때? 공공임대주택, 임대주택이라는 단어 나오면 공공재개발이잖아요. 그죠? 근데 재건축은 임대주택 안 나와요. 여기는 임대주택이란 말이 나오면 공공재건축이다 그러면 안 돼요. 여기는 자, 그러면 공공사업 주체가 짓는데 근데 기존에 있는 종전 용적률, 토지면적, 기반 시설을 고려해서 대리행자는 세대수 이상을 건설 공급한다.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들어갔더니 기존 세대수의 몇 퍼센트 이상을 건설 공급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기억할 것은 160만 기억하시면 돼요. 기존 세대수의 160% 이상을 건설 공급한다. 누가? 공공사업 주체가 건설 공급하는 기존 세대수가 100세대였는데 공공사업 주체가 그러면 몇 세대 이상을 건설 공급할 때 100세대가 160이면 1.6이니까 160세대 이상 건설 공급하면 그게 뭐가 된다고요? 공공재건축이다. 그래서 재개발하고 공공재개발하고 공공재건축의 기준은 50% 이상을 공공임대주택 건설하느냐 아니면 기존 세대수의 160% 이상을 건설 공급하느냐 이에 따라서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하면 되죠. 주체는 똑같은 것이니까 공공이니까 이렇게 해서 구분 포인트 잡아서 구분을 딱 해 놓으시면 되겠고, 그러면 정비사업의 종류 그래서 이제 3개 그리고 크게는 5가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런 정비사업의 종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노후불량 건축물이 나와요. 아까 우리가 세 가지 다 노후불량 건축물이 밀집된 적 나왔는데요. 그래서 뒤로 넘겨보시면 노후불량 건축물이란 다음에 건축 말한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이걸 4번 나왔죠. 근데요, 이 2번, 3번, 4번은 거기에 있는 요건하고 밑에 있는 박스의 건물이 결합돼야 노후불량인데, 요거 요건하고 이 건물을 결합해서 문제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2번, 3번, 4번은 몰라도 돼요. 1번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1번은 1번 자체로 노후불량이니까 용어정의 할 때 1번 지문만 하나 살짝 물어볼 수 있지, 나머지 2번, 3번, 4번은 요건과 건물을 같이 결합시켜서 문제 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내려고 해도 힘드니까 거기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1번만 기억하세요. 1번이 뭡니까? <clears throat> 1번이 건물이 훼손되거나 일부가 멸실되어 붕괴 그 밖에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건축물은 이거 자체로 노후불량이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2번, 3번, 4번은 결합돼야 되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1번만 건물이 훼손되거나 일부가 멸실되어 붕괴 그 밖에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건축물, 무슨 건축물이라고요? 노후불량 건축물이다. 자, 그렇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시험에 참 잘 나오는 것은 틀리면 안 되는 것들, 정비 기반시설, 공동이용시설 이런 개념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정비 기반, 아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정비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하다. 재개발은 정비 기반시설이 열악하다. 재건축은 기반시설이 양호하다. 그죠? 정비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 열악, 양호. 그러면 정비 기반시설이 뭡니까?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정비 기반시설이란 다음의 시설을 말한다. 이렇게 나왔죠. 자, 어떤 시설이 정비 기반시설이라고요? 우리 국토계획법에서 배웠던 기반시설, 그거 같이 개념 연결을 시키면 돼요. 도로라든지 상하수라든지, 그리고 틀리기 쉬운 것, 공원. 공원도 우리 국토계획법에서 기반시설이라고 그랬고, 주차장도 기반시설이라고 배웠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공원이나 주차장, 그리고 또 광장, 이런 거 다 국토계획법에서 기반시설이라고 그래요. 여기도 물론 기반시설입니다. 근데 시험에서 공원은 기반시설이냐 공동이용시설이냐 이렇게 물어본다네.
요거 비교해서 물어본다는 이야기예요. 공원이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공동구, 녹지, 하천, 광장 이런 것들 다 정비 기반시설입니다. 정비 기반시설. 그리고 공공공지, 열가스 공급시설, 지역 난방시설, 그리고 구거도 새로 들어서 하천도 정비 기반시설이요. 그리고 구거가 뭐예요? 구거란 도랑을 구거라 그래요. 도랑. 자, 그래서 도랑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저희 시골에서는 또랑 그랬는데, 자, 도랑, 자, 도랑. <clears throat> 자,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틀리기 쉬운 거, 이게 색칠한 거, 공원, 주차장, 광장, 하천 이런 분들 정비 기반시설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정비 기반시설, 경찰서는 정비 기반시설이 아니에요. 우리 국토계획법에서는 경찰서, 공공청사도 기반시설이잖아요. 근데 뭐 경찰서가 뭐 학교가 뭐 이런 게 열악하고 극히 열악하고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는 말 그대로 정비 기반시설이란, 정비법에서 정비 기반시설이란 시설적인 느낌, 건물 느낌이 아니라 시설적인 느낌. 다 시설적인 느낌이잖아요. 말 그대로 그런 느낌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공동이용시설은 주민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시설이죠. 공동이용시설. 그럼 어떤 시설이 공동이용시설이라는 거예요? 공동으로 사용하는 놀이터라든지 공동으로 사용하는 어린이 마을회관, 놀이터라든지 어린이 마을회관이라든지 공동으로 사용하는 작업장이라든지 또 공동으로 사용하는 이런 세탁장이라든지 그리고 또 공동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이라든지 공동으로 사용하는 수도 이런 것들 다 정비 공동 이용시설입니다. 정비 기반시설에 공동으로 사용하는 놀이터 그리고 이런 <clears throat> 마을회관, 자꾸 마을회관 그리고 공동작업장 그리고 자꾸 어린이집 그러는데 어린이집은 공동 사용하는 게 아니고 거기 노유자 시설이잖아요. 근데 우리 건축법에서는 노인 관련 아동 관련 시설을 노유자 시설이라고 하는데 우리 정비법에서는 이 노유자 시설을 공동 이용 시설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노유자 시설이 뭡니까? 탁아소 있죠? 탁아소. 그리고 또 어린이집 있잖아요. 그리고 또 경로당. 이게 노유자 시설인데 건축법에서는 노유자 시설, 정비법에서는 공동이용시설입니다. 그런데 유치원입니다. 유치원은 노유자 시설이에요, 아니에요? 유치원은 무슨 시설일까? 유치원은요, 건축법의 노유자 시설이 아니라 교육용구시설입니다. 교육용구시설이에요. 학교에 해당되거든요. 학교. 이 교육용구시설인 유치원은 공동이용시설이 아닙니다. 노유자 시설, 탁아소, 어린이집, 그리고 자, 이런 경로당 이런 것들 공동이용시설이다. 이렇게 정리를 딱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7번 대지. 대지란 사업 전의 토지하고 사업 후의 토지를 구분하기 위해서 대지라고 하고, 사업 전의 토지와 사업 후의 토지, 정비 사업 후에 조성된 토지를 대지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예, 거기에 있는 예, 주택단지가 나오네. 주택단지. 주택단지란, 주택단지 개념은 여러분이 뭘 이해하시냐면, 주택단지는 항상 재건축을 이야기했어요. 재건축. 여러분 사시는 아파트 단지, 이 주택단지. 재건축은 여러분 사시는 아파트 주택단지에서 재건축하거든요. 자, 그러면 정비법에서 주택단지라는 것은 주택법에 의해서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아파트가 들어선 그 일단의 토지만 주택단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주택법에 따라 사업계획 승인받아 주택부대 복리시설이 들어서는 일단의 토지, 이거 주택단지. 우리 주택법에서는 요것만 주택단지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 이 정비법에서는 맨 마지막 건축법에 따라 건축 허가를 받아 아파트 연립주택이 건설된 일단의 토지도 주택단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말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주택법에서 사업계획 승인받은 단지만 재건축이 되는 게 아니고 건축 허가를 받아 아파트 연립주택이 들어선 일단의 토지도 주택단지다. 이 말은 건축 허가를 받아 아파트 연립주택이 들어선 지역도 재건축 대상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정비법의 주택단지 개념과 주택법의 주택단지 개념 어느 게 더 큰 거예요? 정비법이 큰 거죠. 자, 이거 주택법에서는 요것만 주택단지라고 하거든. 근데 정비법은 이것뿐만 아니라 맨 밑에 있는 건축법의 건축허가 받은 그 아파트 단지도 주택단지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 다 재건축 대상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재건축 대상이 된다. 그래서 1번하고 거기에 있는 자 2번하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3번, 4번은 1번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자 5번에 건축법에 따라 건축을 받아 아파트 연립주택을 건설한 일단의 토지도 주택단지다. 이 말도 여기도 재건축이 된다라는 걸 기억합니다. 자, 보시고 그 다음에 9번 토지 등 소유자, 거기도 반드시 기억하셔야죠. 자, 왜? 우리 법에서 용어 정리해놓고 계속 반복해서 뭐 정비 기반시설 어떻고 공동이용시설이 어떻고 토지 등 소유자가 어떻고 나중에 이제 조합 설립할 때 조합원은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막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토지 등 소유자는 조합원의 자격과 연관이 되겠죠. 정비법에서 토지 등 소유자 계속 이제 용어가 반복해서 나올 텐데, 그러면 토지 등 소유자는 누구를 토지 등 소유자라고 부르느냐, 미리 이렇게 약속을 하자는 이야기죠. 토지 등 소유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재개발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재개발은 그 구역 안에 있는 그 주거환경 개선 구역 또 재개발 구역 안에 있는 누구를 토지 등 소유자라고 해요. 토지 소유자 또는 건축물 소유자 또는 그 토지를 사용하는 지상권자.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는 토지 소유자 또는입니다. 또는 건축물 소유자 또는 그 지상권자를 토지 등 소유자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기억할 것은 제한물권자 중에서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되는 사람은 누구만?
지상권자만 해당되지 전세권자, 임차권자는 토지 등 소유자가 아니에요. 우리 재개발 지역의 전세권자, 임차권자는 토지 등 소유자가 아니에요. 아니단 말은 조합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조합원의 자격이 부여되지 않습니다. 제한물권자 중에서는 지상권자만, 토지를 사용하는 지상권자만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돼요. 근데 지상권자는 설정이 장기지만 전세권자, 임차권은 설정이 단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재개발이다. 그러면 재개발에 토지만 갖고 있어도 조합원이 되고 건물만 갖고 있어도 조합원 돼요. 자, 그리고 토지를 사용하는 지상권자도 조합원 됩니다. 그러나 전세권자, 임차권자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재건축을 봐요. 재건축은 항상 여러분 제가 머릿속에 101동, 102동, 103동 여러분 사진 아파트 단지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파트 단지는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여기에 여러분이 101동 501호 살고 봅니다. 이 501호 구분 소유권 가지고 있고 그 땅에 대한 대지권 비율도 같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재건축은 이 건축물의 소유권과 대지권 비율이 분리될 수가 없어요. 토지 소유권과 건축물 소유권이 같이 분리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재건축은 그 구역 안에 있는, 이 재건축 구역 안에 있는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 소유자 또는이 아니라 아까 재개발이나 주거환경개선 사업은 토지 소유자 또는 건축 소유자 또는 지상권자 그랬잖아요. 또는 그랬잖아요. 오하잖아요. 여기는 재건축은 구분 소유권과 대지권 비율이 분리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동일인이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또는이 아니라 및이란 이야기예요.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 소유자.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가 동일인이어야 돼요. 여기는 분리되면 안 돼요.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 소유자. 및이라는 것. 및 건축물 및 부속 소유자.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할 것은 재건축에 있어서는 지상권자는 나오지 않습니다. 지상권자 나오지 않아요. 지상권자는 어디서 나온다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하고 재개발에서 지상권자 나오지. 재건축은 여러분 사실 아파트 단지 생각하시면 101동, 102동, 103동 생각하시면 돼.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 그래서 똑같은 토지 등 소유자의 용어를 쓰고 있지만 재건축과 재개발에 있어서 그 개념은 완전히 다른 거죠. 다르니까. 그래서 그 부분들 구분해서 정리를 딱 하시 바랍니다. 자, 그래서 토지 소유자란 다음의 자를 말한다. 다만 신탁업자와 신탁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그때는 맡긴 위탁자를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당연히 신탁계약 체결했으면 맡긴 여러분이 토지 소유자가 되고, 자, 밑에 있는 여러분들 1번, 2번 기억하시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에 주택공사 등 나왔어요. 주택공사 등. 그러면 정비법은 등이 나와. 등이란 말은 두 개 이상일 때 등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주택공사 등이란 누구누구를 이야기하겠다고. 등이란 말은 두 개 이상을 등이라고 표현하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하고 또 다른 사람도 있다 이 말이죠. 누굴 이야기할까요?
예, 지방공사. 그래서 이 주택공사 등, 주택공사 등 그러면 LH와 지방공사를 주택공사 등이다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뭐 주택공사 등, 주택공사 등 그러면 여기서는 두 명을 말하는구나. LH와 지방공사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정관 등 나왔어. 뭐 등이란 거 제가 두 개 이상이니까 두 개, 세 개 되는데 여기서 정관 등이란 누구를 정관 등이라고 하겠다는 무엇을? 조합이 시행자일 때는 작성하는 약정서가 정관입니다. 조합이 시행자일 때 작성하는 약정서가 정관이에요. 그러면 이 민간 사업 시행자, 즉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자일 때 작성하는 약정서를 우리는 규약이라 그래요. 규약. 그리고 공공사업자가 시행자일 때 작성하는 약정서를 시행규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정관이라고 부르고 규약이라고 부르고 시행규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조합일 때는 정관, 그리고 토지소유자일 때는 규약, 그리고 시장군수 등 주택공사 등 신탁업자일 때는 시행규정. 그래서 시행규정. 이 세 개를 다 묶어서 뭐라고 부르겠다고요? 정관 등이라고 부르겠다. 정관 등이라고 부르겠다. 등이란 두 개 이상을 이야기하니까 그런 부분들 용어 정리를 딱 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정관 등, 예, 분들 되어 있습니까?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용어 정리하시고요.